그 여야 관계 잠깐 물어볼게요.
예.
민주당의 신임 대표가 정청래 대표잖아요. 정청래 대표가 계속해서 국민의힘 정당 해산을 이야기를 꺼내고 있잖아요.
예. 음.
어떻게 보고 계세요?
아, 그건 저는 너무 과도한 발언이라고 생각합니다.
네.
예. 이 뭐 정치 정당이라는 게 모든 걸 다 잘할 수는 없거든요.
예.
이것도 역시 사람들이 모인 집단이기 때문에 과오도 범할 수 있고 잘못도 범할 수 있습니다.
음.
그런데 정당 자체 해산한다는 건 상대를 인정하지 않겠다는 겁니다. 그래서 저는 이거는 우리 민주주의 사회에서 정말 정당 해산이라는 건 마지막, 정말 이 대한민국에 더는 존재하면 안 된다고 생각했을 때, 체제에 큰 위협이 되었을 때, 또 체제 전복을 시도했을 경우에 이 정당 해산을 하는 거지, 뭐 지금 현 상황 정도를 가지고 국민의힘을 한 개의 정당으로서 해산해야 된다는 건 상대를 파트너로 인정하지 않겠다는 건데, 국민의힘이 국회에서 지금 100석 이상을 가지고 있는 당입니다.
네. 예. 음. 예. 네.
어차피 국회를 운영하자면 야당과도 손을 잡고 소통하고 협치를 해야 되는데 그 당 자체를 해산해야 된다는 거는 저는 당 대표로서 할 발언은 아니다.
음.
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
네.